풀친을 거의 뭐, 아, 제가 풀친 안 본 이유 말씀드렸죠. 아, 풀친 보면 자꾸 외국인들 hi hi 이런 거랑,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저랑 연락하고 싶은 사람들보다는 그냥 심심한 외국인들 아니면 킹오브 물어본 사람밖에 없어요. 킹오브 어떻게 설치해요? 막 이런 거 있잖아. 아, 그것도 내가 평소에 물어보면 상관이 없는데 대회, 한참 대회하고 있는데 풀친 떠서 신경 써서 보면 킹오브 어떻게 설치해? 막 이런 거밖에 안 와. 그래서 구십팔 유엠도 무료로 할 수 있나요? 막 물어보고. 그럼 제가 그걸 답변해드리기가 좀 대회 중에 생각난 김에 내가 풀친 한번 들어볼까? 지금 안 들어간 지 좀 됐거든요? 기다려, 내가 끝나고 들어볼게. 생각난 김에 한번 들어보자. 외국인들이 자꾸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. 외국인들 아이디 나와도 되나? 아니, 이딴 거 온다고 지금 봐봐. 정질님, 전 정질님 보고 시작한 초딩 육 학년인데요. 정질님한테 꼭 한수 배우고 이게 지, 이 풀친 보겠어 안 보겠어 내가 지금. 뭐 이런 거 와버리면 내가 답장 어떻게 하냐고요. 이거 하나 왔어, 이거 하나. 이 외국인이. 아, 그리고 이제 다른 분 이제 스위치 빌려주신다고 하셨던 분, 뭐 이런 분들하고 소통하는 거 괜찮죠. 아, 예. 예, 저, 저, 조만간 빌려가겠습니다. 예, 스위치 빌려주신다고. 어. 그리고 이거는 뭐 경랑님한테 하나 와있네요. 이제 게임에 대한 그런 고민, 물풀리지가 안 된다. 좀 더 천천히 해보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아, 이게 자, 그래요. 하지만 또, 또 외국인. 이거 홀라, 홀라. 아니, 근데 이게 외국인이, 아, <laughs> 외국인이 본 대부분 여자긴 해요. 여자긴 한데 이번에는 또 다른 외국인, 또 다른 외국인. 안녕하세요. 근데 아이디는 영어야. 어. 프로필 사진 없고 안녕하세요. 이 번역기입니다. 이거 백 퍼센트. 그리고 그 다음 질문. 다 중포로 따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요. 어, 중포로 근데 요새 망했죠. 중포로 이제 안 됩니다. 됩니다. 킹오브 하려면 어 뭐야 뭐 뭐 그 뭐였죠? 그 그거 이름 뭐였지? 무슨 아케이드인데? 뭔 아케이드지? 에이치케이에프랑 뭔, 아, 파이트케이드 맞아. 아니, 내가 봐봐. 이 잠깐 봐도 내가 풀치 안 들어간 이유 알겠어요? 모르겠어요? 아니, 와있는 카톡 중에 두 개, 그러니까 한 일곱 개인가, 그러니까 일곱 명인가 있었잖아. 근데 두 개 빼고는 질순이 찾아래도 안 온다고요. 질순이 없다고 이제. 나 살쪄서 다 나갔다고. 이제 없어. 킹오브하고 살 빼야 돼. 질순이 찾으려면. 내가 무슨 중포로 설치 기사입니까? 뭡니까 내가 지금. 내가 뭐 중포로 설치 기사에 뭐야 이거.
그 아저씨 특 팀뷰 안 쓰고 네이트온 원격 조정 씀. 아니 아저씨들이 팀, 팀뷰 안 쓰고 네이트온 원격 조정 쓸 수가 있다고. 나도 사실 팀뷰 잘 모르긴 한데. 아, 팀뷰 처음 들어본다고요? 아이 진짜 아저씨들 너무하시네. 뭐야 치킨우원? 뭐야 치킨우원 지금 풀친 하시면 빨리 말씀해주세요. 들어갈 테니까 빨리 접속할 테니까. 치킨우원은 바로 받을게요. 받을 수 없는 아이디라고요? 그게 풀친이 사실 이모트 그 gifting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. 핸드폰의 캡처 기능을 이용해서 사진을 보내시면 됩니다. 예, 꿀팁입니다.